이번에는 뒤틀린 마음이 풀려야 힘겨운 현실이 풀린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마음이 풀리는데 무슨 현실이 풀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죠. 음. 이 부분을 얘기하기 전에 우리가 확실하게 기억해야 될 게 양자물리학 부분인데, 이 양자물리학은 저도 막 이렇게 공부를 하려고 하지만 굉장히 광범위하고 너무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과학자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필요한 부분을 잘 가져다가 활용해서 쓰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그 양자물리학의 핵심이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은 고유의 에너지로 되어 있다, 파동으로 되어 있다라는 건데, 그걸 어떻게 설명하자면 우리 지금 몸이 보이는 게 이게 다잖아요. 그죠? 우리 눈으로 보이는 이 신체, 신체가 있지만 우리 이 신체 주변에 보이지 않는 둘러싸고 있는 어떤 막이 있어요. 음, 보이지 않는 막이. 그거를 우리 에너지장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우리의 모든 감정이 다 들어있고 그 감정의 파동으로 그 에너지장이 둘러싸여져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엄청나게 수많은 감정을 체험했겠죠. 감정을 느꼈겠죠. 그러면 지금 우리가 기억하지 못하는 무의식에 있는 그런 감정들은 우리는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죠. 어, 그리고 지금 느끼는 감정만 있다라고 느끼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렇지만 사실은 우리의 이 에너지장에는 어, 눈으로 보면 우리 키, 키 하고 여기 넓이, 부피 이 정도 안에 어떻게 그런 감정이 다 들어있어요. 하지만 아주 그 작은, 어, 그 알갱이들 파동 안에 그게 에너지장을 꽉 채우고 있으면서 우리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느꼈던 모든 기억을 하든 기억을 하지 않던 모든 감정들이 여기에 차곡차곡 다 지금 쌓여져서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게 우리의 어떤 성격을 결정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자, 이 에너지장이 감정의 파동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감정의 파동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여기서 우리가 뭔가 감정을 체험할 때마다 바깥으로 뿜어져 나간다는 거죠. 파동으로. 그러면 그것이 처음에는 표가 안 나다가 걔가 만약에 그 에너지의 양이 백 가지가 tipping point라고 합시다. 그러면 계속 차곡차곡 에너지가 이제 쌓이게 되잖아요. 어, 그래서 그 tipping point 백 끓는 점에 딱 닿으면 어떻게 되냐면 그게 다시 눈에 보이는, 어, 물질로 현실에 나타난다라고 말을 하거든요. 그거는 뭐냐면, 자, 내가 슬픈 감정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단 말이죠. 내 안에. 태어나서 지금까지 항상 되게 슬픈 상황을 많이 체험했어요, 나는. 그리고 지금 현재도 막 슬퍼. 어, 슬픈 일들이 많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나는 항상 막 서글픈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럼 그런 사람은 어떨까요? 그 사람의 에너지장 안에 슬픈 감정의 파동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겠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서 뿜어져 나가는 것도 어떤 감정의 파동이 제일 많을까요? 슬픈 감정의 파동이 제일 많겠죠. 그러면 슬픈 감정의 파동이 계속 뿜어져 나가. 그러면 어떤 게 쌓여요? 슬픈 감정이 계속 쌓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게 꽉 차서 tipping point를 만나면 끓는 점에 딱 닿으면 어때요? 현실에 그렇게 슬픈 감정을 느낄 만한 사람이 온다든지 상황이 온다든지 해서 그게 현실에, 현재에 지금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 상황들이, 상황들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나는 그 사람들이나 상황들과 체험을 하면서 다시 그 슬픈 감정을 다시 느끼게 되는 거죠. 다시 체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 에너지장은 뭐예요? 그런 슬픔을 또 느끼니까 내가 느낀 감정이 에너지장 안에 파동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 슬픈 파동이 또 채워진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서 내가 슬픈 감정이 많으면 슬픈 감정이 나가고 내뿜고 걔가 또, 어, 그런 현실로 나타나면서 내가 또 그 현실 상황에서 슬픔을 또 그 감정을 체험하고 체험해서 끌어올리니까 또 걔가 내 에너지장에 차여 있고 이렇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중간에 내가 어떤 패턴을 탁 깨어서 변화시키지 않으면 그게 죽을 때까지 계속 반복하면서 그 패턴 안에서 내가 계속 머무르면서 맴돌다가 이제 생을 마감한다는 거죠. 음.
그러면 어떤 사람은 아주 조금 밝고 좀 활발하고, 어, 그 사람은 별로 뭐 우리는 오만 가지 감정을 다 느끼고 산다, 그죠? 그리고 각자가 에너지장 안에 오만 가지 감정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우리가 주로 느끼는 감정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건데, 얘는 뭐 슬프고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도 있지만 보통 그냥 뭐 즐겁고 편하단 말이죠. 그 사람은. 어릴 때도 이렇게 생각해보면 크게 막 고통스럽고 뭐 이런 거 없이 그냥 뭐 그냥 편하게 살아왔어. 재밌게 그냥 속닥속닥 그렇게 살아왔어. 그러면 그 사람의 무의식에는 뭐 아주 무겁고 어두운 감정보다는 어때요? 어, 편안하고 즐거운 감정이 많이 차 있겠죠. 그럼 그 사람한테서 어떤 파동이 퍼져나가나요? 음. 편안하고 즐거운 파동이 퍼져나가겠죠. 그러면 걔가 계속 제일 많은 양으로 쌓이게 되면 나중에 어떤 또 상황이 나타나나요? 음, 즐겁고 편안한 상황이 또 나타나는 거예요. 내 앞에. 그러면 나는 그거를 또 체험하면서 그 감정을 또 느끼는 거죠. 그 감정을 느끼면서 다시 내 에너지 장에 즐겁고 편안한 감정을 음, 다시 채운다는 거죠. 그럼 이 사람은 계속 그 패턴에서 살아가는 거죠. 이게 너무 무섭잖아요. 그죠? 음. 그러면 뒤틀린 마음이 풀려야 힘겨운 현실이 풀린다도 지금 이해되시죠? 음. 내가 마음에 내 에너지장에 막 내 무의식 속에 무겁고 어둡고 막 이런 마음들을 억눌러서 계속 눌러놔서 살아오면서, 그러면 걔가 내가 지금 음, 그때 당시에 다 참고 지나, 시간이 지나갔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이 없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그게 내 에너지장에 온데 어, 막 굳어서 박혀 있다는 거죠. 음. 그러면 나는 내 에너지장에 제일 많이 들어있는 감정을 제일 많이 느끼고 사는데, 지금은 시간이 지나가서 과거가 아니지만 그때부터 내가 막 그렇게 느꼈던 그 막 받았던 수치심, 열등감 막 이런 게 막 쌓여져 있으면, 그게 많은 양으로 쌓여져 있으면 지금 현재 내가 아무리 뭔가 밝고 막 어떻게 하려고 해도 어때요? 얘가, 얘들이 더 양이 더 많기 때문에 계속 그런 감정들이 수시로 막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또 뿜어져 나가서 바깥에서 쌓이면 또 그렇게 어두운 상황으로 만나고 나는 계속 체험하게 되고.
그래서 우리가 무의식의 감정을 정화해야 된다. 그 말이 어, 내 에너지장을 계속 관리하면서 감정을 관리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말이죠. 음. 얘를 정리 안 하고 놔두면 계속 이 에너지장에 돌면서 그 감정이 계속 뿜어져 나갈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두 가지 케이스가 있겠죠. 어떤 상황에서 보세요. 막 민감하고 신경질적이고 막 예민하고 이런 사람이 있어요. 음. 그리고 어떤 사람은 되게 좀 가뿐하고, 음, 그냥 좀 쿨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자, 어떤 상황이 있다고 봅시다. 예를 들어서 막 이제 학교 급식에서 햄버거를 다 나눠줬어요. 이렇게 나눠줬는데 그 햄버거가 A가 굉장히 그 까칠하고, 어, 민감하고 그런 성격이라고 쳐요. 좀 부정적인 성격이라고 쳐요. 그럼 A 앞에서 그 햄버거가 딱 끊겼어. 그리고 미안하다 어떡해. 대신에 진짜 신선한 샌드위치를 줄게. 너무 미안해. 맛있게 먹어 하고 준단 말이죠. 그러면 A는 어떻게 해요? 아씨, 재수없게 햇빛 내 앞에서 탁 햄버거 끊기고 내 맨날 하는 일이 이렇지. 어? 저번에도 뭐 할 때 사은품이 내 앞에서 딱 끊겨가지고 그렇더니 난 맨날 이래 재수가 없노. 아씨, 짜증나. 이렇게 반응을 한단 말이죠. 자동적으로. 왜? 그 A한테 A를 감싸고 있는 에너지장은 어떤 파동이 많다고? 그렇게 무겁고 부정적인 감정이 많기 때문에 어느 상황에서도 자기가 그 감정, 많이 차여져 있는 감정이 먼저 내뿜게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이제 B 케이스를 볼게요. B도 똑같이 앞에서 햄버거가 딱 끊겼어. 미안해. 진짜 미안하다. 그래서 진짜 싱싱한 샌드위치 준비했는데 이거 맛있게 먹어줘. 미안해. 했어. 그러면 B는 어떻게 할까요? A랑 조금이랑 똑같은 상황이죠. 그럼 B는 아 진짜요? 아싸! A한테 재수없고 짜증나는 상황이 B는 아싸 좋은 거예요. 왜? 어? 햄버거 보통 만만하게 패스트푸드에서 많이 먹는데 어? 샌드위치 진짜 안에 야채도 싱싱하고 진짜 먹으면 몸에 좋고 어, 되게 상큼하겠다. 어, 나는 더 좋아요. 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샌드위치를 맛있게 먹겠죠. 그럼 이때 B는 어떤 감정을 느꼈어요? 음, 되게 즐겁고 가뿐한 감정을 느꼈죠. 그럼 똑같은 상황에서 B는 왜 즐겁고 가뿐한 감정을 올라왔을까요? 어, B의 에너지장에는 즐겁고 가뿐한 감정이 많이 쌓여져 있었다. 그래서 제일 많이 쌓여진 감정을 우리가 제일 많이 체험하게 된다. 그러면 또 다르게 얘기하면 B가 그거를 체험하면서 아, 감사합니다 햄버거를 받는 그 상황을 기분 좋게 받아들였기 때문에 지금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어떤 파동을 뿜어냈나요? 즐겁고 가벼운 파-, 파동을 뿜어냈죠. 그러면 내가 B가 뿜어낸 파동이 즐겁고 가벼운 파동이 계속 바깥에서 쌓여서 tipping point에 딱 닿으면 어떻게 올까요? 또 다음에 또 즐겁고 가뿐한 상황으로 오고 얘는 계속 이 패턴으로 살아간다는 거죠. 그럼 A는 똑같은데, 음, 똑같은데 자기가 계속 습관적으로 자기 에너지장에 많이 쌓여져 있는 그 어둡고 짜증나는 그 감정을 계속 쓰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재수가 있고 얘가 재수가 없는 게 아니야. 집에 가서 A가 아, 짜증나게 햄버거 내 앞에서 끊겨가지고 샌드위치 뭐, 먹, 먹었는데 아, 나 재수 없어가지고 진짜 나는 맨날 운이 안 좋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제삼자가 들었을 때는 아, 쟤는 진짜 운이 안 좋은갑다 생각하겠죠. 자, 그 삼자가 또 B가 조금 있다 왔어. 아싸, 오늘 햄버거 나눠줬는데 내 앞에서 딱 끊겨가지고 샌드위치 진짜 야채도 아삭아삭하고 싱싱하고 맛있더라, 맛있게 먹었다면서 역시 난 재수가 좋아, 이렇게 한단 말이죠. 같은 상황인데 누가 항상 운이 없고 누구는 항상 행운이 오는 걸 누가 만들었냐 말이죠. 음. 그 사람이 만든 거예요. 그 사람 각자 본인이. 그래서 항상 세상은 문제가 없다. 항상 모든 상황은 문제가 없다. 어, 그냥 오는 거다. 근데 거기에 반응하는 그 사람, 어, 그 사람이 어떤 감정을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항상 달라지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내 마음에 부족, 막 무겁고 힘든 어두운 감정들이 많이 쌓여져 있을 때 이 내 에너지장에 막 쌓여있는 그런 어두운 감정들을 빨리 정화하고 내가 알아차리면서 자꾸, 어, 씻어내야 나중에 그, 그 어두운 것들이 막 박혀있는, 빽빽하게 박혀있는 그 자리에 그 애들이, 어, 그 어두운 애들이 빠져나가면 그 빈 곳에 우주의 새로운 에너지가 계속 이제 채워지면서 내 패턴이 서서히 이렇게 바뀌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에너지장이 그러면 셀리쌤 감정 어떻게 뺍니까? 그게 맨날 뭐 정화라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음. 그거는 처음에는 일단 감정이 거기에 막 억압이 돼서 막 그 에너지장에 켜켜이 쌓아놓으면 안 되겠죠. 음. 그러면 보통 때 하, 좋은 게 좋다고 감정을 많이 참는 사람들은 어떻게 될까요? 감정이 참으면 그들은 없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전부 어, 그 막 부글부글 끓는 그 막, 음, 분노, 미움, 질투 막 이런 거를 표현을 하지 못하면 꾹 참으면 참는 만큼 저 꾹꾹 눌러지면서 지하실에 내 무의식으로 쌓여서 에너지장에 걔들을 정말로 묵은 짐 싼 듯이 다 쌓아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감정을 억압하면 안 된다. 어. 감정을 그때그때 아, 나 지금 왜 이렇게 화가 나지? 나 쟤 저렇게 해서 난 지금 너무 섭섭한 감정이 올라오는데? 아니 이건 너무 부당해서 나 지금 화가 나는데? 아니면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하, 뭐 기대했던 일이 잘 안 돼서 너무 비참하고 너무 슬퍼. 이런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러워. 이런 자기가 세상에 드러내지, 드러내기 힘든 그런 약간 부족하거나 어두운 부분들을 우리가 보통 아무렇지도 않은 듯 하면서 아, 그냥 겉으로 그죠? 스마일 하면서 아무렇지도 않은 듯 하면서 다 참어, 참고 눌러놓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누르지 말고 그 순간에 자연스럽게 표현을 하라. 음. 표현을 해야 그게 내 에너지장에 박혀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빠져나갈 거는 빠져나간다. 음. 내 감정을 표현하라고 한다고 해서 미성숙하게 막 화가 난다고 막 거칠게 하거나 폭력을 쓰거나 하라는 게 아니죠. 그죠? 어. 내가 지금 현재 어떤 어떤 것 때문에 되게 마음이 괴로운 상태예요. 그리고 내가 나한테도 넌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돼가 아니고 아, 내가 지금 참 괴로운 상태구나. 음. 또 친구가 너무 뭐가 잘 돼서 아, 진짜 질투가 올라오는 거야. 근데도 꾹 누르고 축하해 축하해. 아니야 나는 그런 거 뭐 못해. 너 축하해. 넌 항상 잘하잖아. 항상 친구가 잘해서 진심으로 막 축하만 하나요? 응. 그 뒷면에 있는 질투심은 어떡하나요? 차라리 아, 야 좋겠다. 근데 나 진짜 질투난다니 보니까 어, 나는 부족한데 니는 계속 승승장구하니까 아, 질투도 나고 열등감도 느끼고 기분이 네가 잘한 거는 축하해주고 싶은데 나를 생각하면 기분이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 걱정도 많고 그렇다. 이런 식으로 뭔가 표현을 하고 인정을 해준다면 내가 꾹꾹 참, 참는 양이 줄어들겠죠. 음. 그리고 꼭 누구한테 표현을 안 하더라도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됩니다. 아, 나는 진짜 내 안에 열등감이 굉장히 많구나. 순간순간에 어떤 감정이 올라올 때 어, 왜 이런 느낌이 들지? 내가 부끄럽다고 생각하구나. 내가 이렇게 부족한 모습을 보이면 사람들이 나를 싫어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구나. 어. 아, 지금 막 너무 슬픈데 지금 만약에 눈물을 흘리면 사람들이 나보고 모자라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음, 좀 무시하지 않을까? 그래서 꾹 참고 하지 말고 막 슬프고 이럴 때는 우세요. 음, 울면 됩니다. 내 막 필터로 그렇게 막 이럴 거야 저럴 거야 생각해가지고 자꾸 누르지 말고, 그 누르는 게 습관이거든요. 음, 내가 그 좋은 감정 내뿜은 게 계속 쌓이면서 또 앞으로 내 미래에 어, 현실로 또 나타나서 다가오고, 나는 또 그 상황을 체험하면서 그 좋은 감정을 또 느껴서 또 내 에너지장에 쌓아놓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정말 인생의 패턴을 한번 바꿔보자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에너지장이나 뭐 주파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 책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아주 급하게 막 후다다닥 읽지 마시고, 어, 한 문장 한 문장 천천히 읽어가시면서 그 감정의 결을 한번 따라가 보세요. 그러면 정말 예, 감정을 내가 어떻게 억압을 하고 살았으면 지금 또 내가 막 쌓여있고 막 울렁울렁하는 그 감정들을 어떻게 조금 처리하고 내가 생활해야 될지 거기에 상담 사례하고 자세하게 설명이 돼 있으니까 한번 차분히 읽어보시고 우리의 어, 낡은 패턴은, 어둡고 낡은 패턴은 좀 이제 정리 좀 하고 진짜 좀 흘려보내고 새롭게 새로운 패턴으로 조금 가뿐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